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갖다 놓은 지는 제가 오래됐는데 분갈이를 그동안 못 해주고 화분에서 그대로 키우고 있었습니다. 크라시엔 라이언이고요. 물이 들면 주홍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조금 어릴 때는 퍼플색으로 물이 들지만 오래 묵으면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또 웃자람이 조금 심한 아이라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햇빛과 그리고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요. 그러나 노지에서 키우신다면 너무 예쁘게 잘 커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 상태를 한번 보고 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 갖다 놓고 오랫동안 놔두고 있었더니 옆에는 또 고사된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군생이 한 몸이 아닐 수도 있고요. 또 군생을 많이 잘 이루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뽑아보니 따로입니다. 이쪽 따로 이쪽 따로 한데 분리가 이렇게 되는데요. 어, 이 크라시엔 라이언은 군생을 이렇게 잘 이룹니다. 한 목대에서 여러 개의 자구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를 사다 키워도 군생을 잘 이루, 이루기 때문에 풍성하게 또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모아서 심었네요. 그래서 합식을 해 놓으면 또 예쁘게 크기 때문에 그대로 모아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흙을 산마사를 쓴 것 같아요. 이렇게 황토가 보이죠? 이게 산마사하고 강물에는 조금 어, 다릅니다. 색이. 산마사는 흙이 이렇게 많이 섞여 있고 한데, 어, 강모래는 또, 어, 회색빛을 많이 이루죠. 모래처럼. 그래서 깨끗이 정리를 좀 해주고, 하엽이 그동안에 많이 지고 있었는데 하엽 정리를 못 해줬기 때문에 하엽 정리를 깨끗이 해준 다음에 모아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몸을 이렇게 붙여서 심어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군생을 가져와 보면 각자의 몸을 이렇게 여러 개로 합쳐서 모아서 심어놨기 때문에 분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구도 잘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줘야 되고요. 이것도 자구가 떨어졌어요. 따로 각몸이 아니고 여기 보면 이렇게 목대가 있죠.
여기에 떨어졌습니다. 엄마 몸에서 새로 나온 자구들은 어, 그 나오는 부분이 되게 가늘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오므러지면서 위쪽으로 요렇게 큽니다. 그래서 조금만 건드려도 아래쪽으로 툭 부러져 버려요. 군생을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는 그거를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목대가 부러질 수도 있고 분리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제가 이거를 선택을 해봤는데 여기에 수형을 예쁘게 잡아서 심어줘도 될 것 같아서 여기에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타원형이고요. 휴가토를 아래다 깔아주고요. 뿌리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높이가 이렇게 약간 낮은 화분도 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키우면 예쁘게 잘 자라줄 것 같아요. 흙은 팔 대 이로 했고요. 저는 마사는 쓰지 않고 가벼운 난석을 주로 많이 씁니다. 산야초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경석, 그리고 세라믹 볼, 이 다양한 여러 가지의 배합 용토를 같이 섞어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수형을 한번 잡아 볼게요. 흙은 조금 털어주고 모양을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라시에는 어지간해서는 잘 커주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또 뿌리도 잘 내립니다. 그래서 뿌리가 많이 없다고 해도 목대를 조금 깊이 심어주면 목대 부분에서 뿌리가 잘 나옵니다. 죽은 뿌리는 정리를 해주고요. 깨끗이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 고사된 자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분리가 더 많이 되고요.
이렇게 농장에서 또 오랫동안 화분에다 두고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농장에서부터 고사가 많이 돼서 나옵니다. 자구들이 목대가 고사가 가는 거는 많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모아서 심어 놓으면 또 예쁘게 잘 자라줍니다. 여기를 하고 가운데다 하나, 하나짜리를 가운데다 하나 심어주고요. 흙을 안쪽으로 잘 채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심을 때는 뿌리에 흙이 잘 찰 수 있도록 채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작은 거를 하나 여기다 심어주고, 가운데 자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다육이는 굳이 예쁘게 심으려고 노력을 안 해도 됩니다. 대충대충 심어 놓고 자연스럽게 또 크는 모습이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 흙이 모자라는 곳에 잘 채워주고요.
어, 이렇게 이제 심었는데요. 여기에 흙이 모자라는 부분을 조금 안쪽으로 많이 밀어 넣어 주시고, 이렇게 심을 때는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제 굵은 마사로 복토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에는 가는 마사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흙을 거의 다 채웠지만 가운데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는 또 흙이 덜 채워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이 가는 마사로, 소림 마사로 해주면 또 흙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채우기가 힘이 들어도 가운데 부분에 마사를 조금 잘 채워주고요. 또 이럴 때는 어떤 게 좋으냐면은요, 이렇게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영양제가 이것보다 조금 두-, 이거는 지금 약을, 어, 이렇게 그램으로, 어, 쓰는 그건데요. 어, 영양제는 여기가 두껍죠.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영양제를 다 쓰고 나서 이렇게 화분에 딱딱 꽂아서 쓰는 영양제 아시죠? 화초를 가-, 관엽식물이나 화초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어, 그거를 다 쓰고 나서 이 뚜껑 부분에 놔두고 이쪽 안쪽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이 마사를 떠서 이런 사이사이에 넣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잘 안 쓰는데, 음, 대부분의 우리 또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분갈이 하실 때 그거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영양제 통 다 쓰고 버리지 마시고, 어, 잘라서, 어, 그러니까 이 흙 푸는 요런 식으로 잘라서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소림 마사를 사이사이에 넣을 때 가장 좋고, 흙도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을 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저도 영양제를 하나 사오고 한번 그거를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써야 될 때가 있어서. 그래서 사이사이, 그리고 가장자리도 채워주고요. 이 크라시엔 라이언은 또 뿌리가 굉장히 잘 내립니다. 목대 부분에서 뿌리가 잘 나오고 또 자구도 잘 다는 그런 품종이죠. 그래서 우리 초보맘님들도 쉽게 키울 수는 있지만, 음, 베란다에서 또 키우시면 옷자라기가 쉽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창가, 그리고 물을, 어, 자주 주지 마시고 분갈이 흙을 구 대 일 정도로 해서 키우면 베란다에서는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 않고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라시엔 라이언 어, 이렇게 합식을 해 봤습니다. 같이 모아서 또 심어 놓으면 뿌리도 잘 내리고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특히 노지나 하우스 키핑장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 크라시엔 라이언을 한번 키워보시면 정말 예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육이는 꼭 비싼 걸 키워서 예쁜 게 아니고 우리 국민 다육이를 키워도 어, 국민 다육이가 훨씬 더 물이 예쁘게 들고 아름답습니다. 키우기도 더 수월하고요. 어, 그래서 우리 초보맘님들은 처음부터 너무 값비싼 다육이를 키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국민 다육이들을 데려다가 또 경험도 많이 한번 어, 해보고 그렇게 서서히 시작하면서 다육이를 자신 있게 내가 키울 수 있다 할 때 그때 고급종을 데려다가 키우는 것도 좋죠. 네, 저는 키워보니까 이 국민 다육이들이 가장 예쁜 것 같더라고요. 크라시엔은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봄, 가을에 물주기는 노지나 키핑장 그리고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물을 이, 삼 주에 한 번씩 흠뻑 줘도 괜찮은데 어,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그리고 햇빛이 많이 들지 않는다면 어, 물을 아랫 잎장이 쭈글거릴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차갑습니다. 초겨울 날씨처럼 추운데요. 다시 또 이렇게 겨울옷을 꺼내서 입고 하고 있는데 어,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추워서 또 엉뚱한 얘기를 했죠. 가을부터 봄까지 물을 예쁘게 들여주기 때문에 그때는 또 어, 노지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